최근 대한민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한 가지 소식이 있다. 바로 오유진 출연료 논란이다. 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수 정사주의 농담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왜 오유진은 다른 가수들보다 월등히 높은 출연료를 받을까? 그녀의 상업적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오늘 우리는 이 신비한 스타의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보려 한다. 최근 방영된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정사주는 오유진과의 대화 중 이렇게 말했다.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해도 오유진은 항상 다른 가수들보다 훨씬 높은 출연료를 받는다. 이 한마디는 촬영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지만 방송 이후 그 파장은 상상을 초월했다. 시청자들은 과연 사실일까? 라는 의문을 품으며 각종 추측과 해석을 쏟아냈다. 정사주는 농담처럼 이야기했지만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초특급 스타다. 그렇다면 오유진의 성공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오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가장 상업적 가치가 높은 스타로 평가받는다. 오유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스토리를 전달하며 관객을 완전히 사로잡는 마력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높은 관객 동원력을 자랑하며 프로그램 제작자들 사이에서도 무조건 성공을 보장하는 카드로 평가된다. 국내 팬덤은 물론 일본에서도 그녀의 이름은 전설처럼 자리 잡고 있다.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과 공연은 항상 높은 시청률과 티켓 매진을 기록한다. 최근 일본 주요 음원 차트에서도 그녀의 곡이 상위권에 오르며 국제적인 인기를 증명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두 나라를 잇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평가받는다. 오유진은 현재 수많은 광고 계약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녀가 등장하는 광고는 브랜드 매출 상승을 보장한다. 실제로 그녀의 이름이 붙은 광고 캠페인은 국내외에서 기록적인 판매율을 달성하며 그녀의 상업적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흥미로운 점은 정사주가 방송에서 오유진에 대한 질투를 솔직하게 드러냈다는 점이다. 그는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에 대해 농담처럼 이야기했지만 그 속내에는 그녀의 성공에 대한 부러움과 존경심이 담겨 있었다. 같은 놀이터에서 놀아도 그녀는 항상 더 높은 보수를 받는다. 이 발언은 촬영장을 웃음으로 물들였지만 동시에 현대 연예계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동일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더라도 연예인들의 출연료는 천차만별이다.
이는 그들의 팬덤 규모, 상업성, 그리고 프로그램에 미치는 영향력에 따라 결정된다. 오유진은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며 최고의 위치에 올랐다. 오유진은 가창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재치와 매력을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다방면에서 활약할 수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다. 그녀는 일본에서 이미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제는 더 넓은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상업적 성공이 그녀의 높은 출연료를 정당화한다고 분석한다. 오유진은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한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이를 통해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다. 이러한 팬덤은 그녀를 연예계에서 더욱 독보적인 존재로 만든다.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정사주와 오유진의 자연스러운 케미는 단순히 웃음을 넘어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특히 정사주의 유머와 오유진의 사랑스러운 웃음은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했다. 이들의 유쾌한 농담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재미를 넘어 현대 연예계의 현실과 성공의 이면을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오유진과 정사주는 단순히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재미를 선사하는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연예계를 대표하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와 글로벌 성공은 그녀의 재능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반면 정사주는 유머러스하면서도 인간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앞으로 이 두 스타가 만들어낼 새로운 시너지가 더욱 기대된다. 그들의 유쾌하고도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계속해서 큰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과연 다음에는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줄까? 대중은 이미 기다리고 있다. 또한 오유진의 이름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무대로 울려 퍼지면서 그녀의 성공 비결과 높은 출연료에 대한 국제적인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상업적 가치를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조목조목 짚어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한 목소리로 오유진의 가창력을 극찬하고 있다. 단순히 음정을 정확히 맞추는 수준을 넘어 그녀는 감정을 노래에 담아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일본의 저명한 음악평론가 타카하시 노부오는 이렇게 평가했다. 오유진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다. 그녀는 곡의 스토리를 완벽히 전달하며 청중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가다. 이러한 감성 전달 능력은 특히 일본 시장에서 크게 인정받으며 그녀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오유진은 또한 자신의 곡 작업에 직접 참여하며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작곡과 작사에 관여하며 그녀만의 색깔을 입힌 곡들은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국제음악계에서는 오유진을 두고 음악적으로도 완벽하지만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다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가 그녀의 상업적 성공과 맞물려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미국의 엔터테인먼트 분석가 제이콥 리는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오유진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를 넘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 중 하나다. 그녀의 이름이 붙은 공연과 프로그램은 항상 흥행을 보장하며 이는 출연료 논란을 단순한 질투로 치부할 수 없게 만든다. 특히 일본 시장에서 그녀의 존재감은 독보적이다. 오유진의 노래는 일본 주요 음원 차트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오르고 있으며 그녀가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다. 이는 그녀가 한국과 일본 두 시장을 아우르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녀의 상업적 성공은 광고계에서도 두드러진다. 오유진이 등장하는 광고는 브랜드 매출 상승 효과를 보장하며 이는 자연스럽게 그녀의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졌다. 일본의 광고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오유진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그녀의 이미지와 신뢰성은 브랜드 자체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상징이다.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에 대한 논란은 그녀의 성공이 얼마나 크게 부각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다. 국내외 전문가들은 그녀의 출연료가 높은 이유를 단순히 인기뿐만 아니라 그녀가 프로그램에 미치는 경제적, 문화적 영향력에서 찾는다. 연예인의 출연료는 단순히 그들의 인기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 그들이 프로그램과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 그리고 경제적 효과가 중요한 기준이 된다. 오유진은 이러한 모든 면에서 최고 수준에 있다. 즉, 그녀의 출연료는 단순히 그녀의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프로그램에 제공하는 상업적 가치와 문화적 중요성을 반영한 것이다. 또한 오유진의 출연료 논란은 현대 연예계의 현실을 반영하는 단면이라는 분석도 있다. 동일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더라도 연예인들의 보수는 천차만별이다. 팬덤 크기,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 그리고 대중에게 미치는 상업적 효과가 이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러한 측면에서 오유진은 당연히 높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 오유진의 또 다른 성공 비결은 팬들과의 강력한 교감에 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이로 인해 강력한 팬덤을 구축했다. 미국의 팬덤 연구가 엘리자베스 카터는 이렇게 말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그녀의 재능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통해 충성도 높은 팬덤을 구축했고 이를 기반으로 지속적인 성공을 이루고 있다. 특히 그녀의 팬덤은 국경을 초월해 강력한 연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한국과 일본 팬들은 물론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녀의 팬덤이 확장되고 있다. 이처럼 탄탄한 팬 기반은 그녀의 상업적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하는 요인이 되고 있다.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 논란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스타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단면이다. 그녀의 재능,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은 그녀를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았으며 전문가들은 그녀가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결국 그녀의 높은 출연료는 단순히 논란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는 그녀의 재능과 상업적 성공을 증명하는 동시에 그녀가 앞으로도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다. 오유진은 이미 전설이 되었고 이제 그 전설은 더욱 빛날 일만 남아있다.